공부를 끝내고 딱히 할 게 없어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맥주도 너무 평탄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. 학원에서 공부하는 거는 시간 제한도 있고 제가 현강을 들으면 꼭 졸아가지고 고등학교 때부터 항상 인강이 훨씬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한 3주째 집공하고 있거든요. 너무 잘 돼요. 늦게 일어나도 되고 늦게까지 공부를 해도 되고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도 안 들고 강의를 이어폰 안 끼고 들을 수 있다는 거 너무 귀가 편해요. 그리고 배고프면 밥 그냥 냉장고에서 꺼내서 해먹으면 되고 돈도 많이 안 쓰거든요. 이 집이 월세도 많이 안 나가는데 스터디 카페도 안 가니까 돈도 안 나가고 지금 너무 최적으로 잘 살고 있습니다. 아주 합리적이게 딱 깔끔하고 크고 싼 좋은 고시원 같아요. 욕 아닌데. 맥주 더 마셔야겠다. 5개월, 딱 5개월 차 돼갑니다. 저도 아직 제가 초짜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좀 감을 잡아가고 있어요. 1회독 끝났거든요. 1회독 때는 걱정이 좀 많았어요. 이게 당연히 한 번에 이해 안 되겠지만 저만 이해가 안 되는 것 같고 봐도 뭔 말인지 모르겠고 뭐가 출제 포인트인지도 모른 채로 그 기본서만 보니까 진짜 막막한 거예요. 당일 복습도 못하는 날도 많았고 그래서 막 이빨 빠진 채로 그냥 듬성듬성 가다가 다시 이빨 채워가고 다시 보니까 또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. 나중에 가면 이 생활을 되게 <laughs> 그리워할 것 같아요. 규칙적으로 살고 있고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내고 정해진 시간을 지키면서 생활을 하고 식단도 나름 하고 있고 너무 깨끗해지는 <laughs> 그런 기분이 들고 있어요. 뭔가 막 찌들었던 것들이 점점점 씻겨져 나가는 느낌이에요. 좋습니다. 너무 평화롭습니다. 회사 안 가도 돼서 좋아. <laughs> 그리고 다시 제가 퇴사한 이후로 그 사회성을 던져버렸거든요. 그냥 벗어 던졌거든요. 너무 마음이 편하고 뭐랄까 휴학생이 된 느낌? 근데 나중에 다시 일할 생각하니까 또 내가 일했던 거 생각하니까 어떻게 했는지 신기하긴 한데 금방 또 잘하겠죠? 그리고 이왕이면 기분 좋게 올해 생동차 합격했으면 좋겠어요. 저희 엄마가 <laughs> 사주를 좀 보시는데 저 올해 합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진짜 간발의 차로 문 닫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 말에 희망을 걸고 되게 기분 좋게 하고 있어요. 멘탈은 별로 흔들리지 않아요. 막 떨어지면 어떡하지? 너무 불안해 이런 마음 안 들어요. 그럼 진짜 될 것 같아. 내가 안 되더라도 뭐 존버하면 된다니까. 근데 될 것 같아. <laughs> 여기서 끌게요. 안녕.